안녕하세요. 어제 저녁에 급하게 이마트에서 닌텐도 스위치 동물의 숲 에디션 추첨을 진행한다고 영상을 올려드렸죠. 그때 알려드린 것처럼 오늘 오후 한 시부터 닌텐도 스위치 동물의 숲 에디션 추첨을 시작하였는데요. 이번 영상에선 그 추첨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기 위해 직접 신청하는 것을 찍어서 가져왔습니다. 우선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신 뒤 이마트를 검색합니다. 그럼 맨 위에 있는 이마트몰 어플 말고 아래쪽에 흰색 바탕에 이마트라고 영어로 적혀있는 어플이 있을 건데요. 이 어플을 깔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어플에 들어오시면 메인 화면에 이벤트란이 있습니다. 이벤트란으로 들어가서 아래로 내리다 보면 닌텐도 스위치 추천 판매 안내라는 글이 있습니다. 들어가 보시면 어제 제가 영상으로 공지했던 내용이 올라와 있는데, 추가로 총 판매 대수는 이천사백 대라고 공지되어 있으며 일 인당 한 대만 응모 가능하고 일부 매장은 응모할 수 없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양도 및 매매, 대리구매, 구매권 화면 캡처 등의 구매 방법은 모두 안된다고 합니다. 아무튼 여기서 구매권 응모하기를 누른 뒤에 로그인을 해줍니다. 로그인 후 자신이 구매할 매장을 선택하신 뒤에 구매권 응모하기를 누르면 되겠습니다. 저도 공지글이 올라오자마자 응모했는데요. 다들 좋은 결과가 있길 바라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